네, 안녕하세요. 농막스토리입니다. 오늘이 10월 25일인데요. 김장무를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. 8월 17일 날 씨앗을 파종했으니까 9월 17일, 10월 17일, 오늘 25일이니까 8일이니까 38일이 됐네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큼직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흐뭇하네요. 이파리도 이렇게 진녹색으로 돼 있어서 양분은 충분한 것 같은데, 역시 여기도 추비를 우리 그 전문가 같이 뭐 질소 넣고 질소 뿌리고 그 다음에 가리, 그 다음에 붕소 이렇게 따로따로 뿌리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그냥 이 복합 비료를 그 추비로다가 주었습니다. 그래서 질소 22%, 인산 7%, 가리 10%, 고토 1, 붕소 2% 이렇게 복합된 이 복합비료를 지난 20일 날 이렇게 사이사이에 뿌려줬습니다. 그때 9월 20일경에 한번 1차 추비를 주고요. 2차 추비를 주었으니까 이것도 11월 초쯤, 11월 초 한 10일경 전후해서 저 배추를 수확할 때 같이 수확을 할까 이렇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아우, 아주 그냥 잘 자라고 있습니다. 40포기를 심었는데 거의 다 나왔네요. 40포기 정도가 아주, 아주 그냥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런 건 조그만데 요건 나중에 죽은 거라 나중에 뿌린 거거든요. 여기 있는 거와 똑같이 빈자리에다가 이렇게 뿌렸습니다. 무는 영하로 2, 3도로 내려가면 얼어버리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영하로 내려가면은 얼어서 못 먹게 되니까, 그래서 그때쯤 돼서 배추와 같이 수확을 하면서 김장을 담아야 되니까 그때 그 온도가 내려가면 비닐로다 이렇게 씌워서 보온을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요. 배추 김장 담을 때까지 아무 탈 없이 잘 자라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네, 흐뭇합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